구약성경 시편 23편 1절 말씀인데 우리 6절까지 한번 읽고 1절만 함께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6절까지 함께 한 목소리를 읽고 함께 살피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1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 고백을 진정으로 나의 고백으로 할 수 있는가, 이것을 먼저 묻고 싶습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기에 정말로 내게는 아무런 그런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이제 뭐 2019년도가 이제 시작된 지 얼마 안 되었는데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는 동안에 여러분들의 삶은 부족함이 없었던 그런 인생이었습니까? 그리고 앞으로도 부족함이 없을 거라고, 없기를 혹은 기대하고 있습니까? 제가 지난주에 이 본문을 가지고 이제 우리 여기 강동 노인 복지회관에 가서 이제 어르신들하고 말씀을 나눴는데요. 그때 제가 이제 우리 어르신들에게 이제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인생을 살았을 때 부족함이 없었냐, 많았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네, 부족함이 많아도 너무 많았다. 네, 너무 부족함이 많은 인생이었다. 그렇게 고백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러면 도대체 이 다윗은 지금 어떻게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가? 뭔가 우리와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뭔가 우리보다 위대한 어떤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가? 그렇게 물었죠.
어떤 것 같습니까? 우리 성도님들도 이 다윗의 고백이 나의 고백으로 이렇게 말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자기 자신도 참으로 나도 부족함이 없는 인생을 지금까지 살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내 인생도 돌아보면 부족한 게 많아도 너무 많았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습니까? 어쩌면 오늘 이 시는 사실 언제쯤 다윗이 어떤 시기에 썼는지 자세하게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어쩜 다윗이 가장 어렵고 고통스럽고 어쩌면 죽음의 위협 가운데 있었을 때 썼거나 혹은 인생의 말년에 썼을 그 가능성이 많습니다. 인생 살면서 어려운 그런 것들을 경험한 것들이 다 나오니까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다윗이 그렇게 인생의 말년이든 혹은 가장 절박한 그 순간에 이 시를 썼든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것은 지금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기 때문에 내게 부족함이 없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썼다, 그리고 다윗이 이런 고백을 했다라는 면에 있어서 참으로 이것은요, 어떤 의미에서는 좀 이상하게 보이는 그런 내용이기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잘 살펴보십시오. 다윗의 인생을 성경이 말하는 대로 우리가 보면 무엇을 보게 됩니까? 다윗의 인생은요, 겉으로 볼 때 너무나도 부족함이 많은 인생이었습니다. 아시죠? 다윗이 자신의 인생 속에서 정말 멋지게 뭔가 세상 사람들이 울어볼 만하게 이렇게 높아졌던 때는요, 인생에 잘 찾으면 한 두 번 정도? 그렇죠? 언제입니까? 골리앗을 쓰러뜨렸을 때, 그리고 나중에 이스라엘 왕국을 이제 통일하고 왕이 되어서 어느 정도 영토를 확장하고 또 어떤 태평성대를 잠깐 이뤘던 그 시점, 그것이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그 정도 빼고는요, 성경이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다윗의 인생에는요, 너무나도 많은 부족함들 투성이었다는 것이죠. 그는 막내로 태어나서 가장 그 집안에서도 천대받으면서 이렇게 지내지 않았습니까? 양을 치면서 목동으로 지내면서 그는 그렇게 살았습니다. 사무엘이 와서 왕을 이새 집안에서 찾겠다 했을 때도 거들떠보지도 않는 그런 인생이었죠. 나중에 골리앗과 싸워서 이겨서 막 이렇게 추앙을 받지만 금방 또 어떻게 됩니까?
바로 사울이 죽이려고 하는, 그래서 끊임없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 다녀야 했던, 그것도 잠깐 뭐 하루 이틀 정도가 아니라 거의 10년이 넘게 그 오랜 세월 동안 그렇게 쫓김을 당하는 그런 인생을 살았지 않습니까? 수도 없이 막 굴에서 이렇게 지낼 수밖에 없었고, 뭐 다른 막 이방 지역까지 피해가고, 막 너무나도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참 부족함이 많은 그런 인생이었죠. 말씀드렸다시피 왕이 되었지만 그 이후에도 사실 다윗의 인생은 편할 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자녀들끼리 싸우고 서로 죽이고, 심지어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이었던 또 압살롬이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대하에서 반역하고 자신을 죽이고 왕이 되려고 하고, 결국 쫓김을 당한, 자식에게 쫓김 당하는 인생이 되지 않습니까? 자신의 후궁들은 압살롬에게 겁탈당하고, 뭐 인생이 뭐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지, 뭐 그게 한 아들도 아니고 또 다른 아들도, 또 다윗의 인생의 말년에도 보면 또 어떤 일이 있습니까? 또 뭐 중간에도 밧세바를 범하는 사건도 있었죠. 그리고 말년에는 또 인구조사를 또 해서 하나님께 또 엄청 혼나는 그런 인생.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볼 때 너무나도 부족함이 많은 그런 인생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이 지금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내게 부족함이 없다. 이것을 이제 뭐 미래형으로 써져 있다. 히브리어가 뭐 그렇게 써져 있다고 해서 이건 지금은 부족하지만 내가 앞으로 목자로 여호와를 잘 믿고 신뢰하면 앞으로는 부족함이 없을 거다. 이렇게 이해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다윗은 지금 자기의 인생을 다 쭉 돌아보면서 그 모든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나의 목자셨기 때문에 내게 부족함이 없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또 그것은 또 앞으로도 그럴 거라는 것을 분명히 또한 내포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하냐는 것입니다. 그렇게 부족함이 많은 것 같은, 누가 여기서 다윗만큼 그런 부족한 인생을 사신 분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 다윗이 한 고백, 나는 부족함이 없다, 이건 도대체 어떠한 의미에서의 그런 부족함이 없다라는 고백입니까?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바로 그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는데, 하나님을 정말 경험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그 자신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데 있어서 부족함이 없었다라는 이런 의미인 것이죠. 그러니까 외적으로 어떤 모든 내가 바라는 모든 것들이 다 갖추어지고 만사형통하고 다 조건이 주어져서 그렇게 부족함이 없었다는 인생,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어떤 것입니까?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이 모든 경험과 이 외형적인 그런 부족함들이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통하여서 참된 구원을 영위하고 누리는 데 있어서 그런 데서 부족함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런 지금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우리 성도님들 자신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은 부족함이 없는 인생이라는 것을 아십니까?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놀라운 구원의 일을 그것을 알고 소유하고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래야 해서 그것을 아는 자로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은 우리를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오신 것이고요. 당연히 앞으로도 그렇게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것이죠. 겉으로 아무런 부족함이 없는 것 같은 그런 인생들 세상에 많지 않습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냥 금수저 집안에 태어나가서 아무런 뭐 병도 없고 뭐 어려움도 없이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분명히 있습니다. 혹시 그것을 부러워하고 또 그것과 비교하면서 내가 왜 이런가, 하나님은 왜 그런가 그렇게 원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은 참 미련한 거죠. 아무리 부족함이 없어도, 아무리 외적으로 부족함이 없어도 그것은 이 짧은 인생 동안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런 자들이 아무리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산다 하더라도 그들은 결국 영원토록 그 부족함 속에서 허덕이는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그 일을 모르는 그들에게는 그 외적인 모든 부요함들은 참된 부요함이 아닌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보고 부러워하고 우리가 그것을 보고 스스로를 혹은 하나님을 원망한다면 참 그것은 신자인데 그런다면 참, 참 미련한 것이겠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서 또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런 삶으로 인도를 받는다면 그런 인생은 아무리 겉으로 정말 여러 가지 부분에서 나의 어떠함이든 또 내 환경의 조건이 어떠하든 지금 내가 당하는 것이 무엇이든 그러한 모든 것들과 상관없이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또 하나님의 그 구원을 아는 자로 살아갈 수 있다면 네, 그 사람은요, 참으로 영원토록 풍성한 삶을 사는 것이고요, 결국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이러한 관점에서 우리의 인생을 바라볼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그 관점으로 우리의 현실적인, 우리의 외형적인 그 부족과 풍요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영원의 관점에서 우리의 인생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은요, 신자의 인생은요, 결코 부족함이 없는 인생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 또 그 하나님을 위하여 살 수 있는 그런 모든 상황과 환경에 있어서 절대로 우리는 부족함이 없는 인생이고, 그렇게 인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고, 앞으로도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부족함이 없도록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인 것이죠. 바울도 이러한 동일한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바울처럼, 또 우리가 가장 존경하는 그 바울처럼 또 고난의 인생을 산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죠? 수도 없이 죽을 뻔하고, 돌에 침을 당하고 배가 파손하고 40에 가만 하나 가만 매를 맞아서 죽을 뻔하고 수도 없는 그런 인생의 고난 가운데 살았었고, 또 나중에는 감옥에 있다가 처형당하는데, 그 감옥에서 우리가 최근에 빌립보서를 통해서 배웠지만 그가 무엇을 고백합니까? 나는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비천에 처할 줄도 안다. 나는 어느 곳에 있든지 자족한다 하면서 그가 한 고백이 무엇입니까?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자기가 부족함이 없다는 것이죠. 이것이 신자의 인생이고요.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인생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는 그 사실, 그것을 특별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친히 우리에게 분명하게, 너무나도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11절에서 예수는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신 그분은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도록 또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목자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와 또 그분을 보내주신 하나님, 그분을 알아가고 그분을 경험하고 그분을 누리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결국 하나님은, 삼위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언제나 부족함이 없는 인생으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정말 우리의 인생이 어떠한 관점에서, 신자의 인생이 어떠한 관점에서 부족함이 없는 인생인가를 분명히 알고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호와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결코 우리는 부족함이 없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인생으로 불러주신 것을 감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또 그렇게 우리를 또한 이 한 해도 또 앞으로의 남은 우리의 인생도 그 어떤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우리를 부족함 없이 이끌어 가셔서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인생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는 또 그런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